오늘은 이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이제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음, 창업기업에서 이 홍보를 하려고 함, 하면 전통적으로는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이제 기업을 홍보를 하는데, 요즘은 이제 동영상을 이렇게 제작해서 뭐 다양한 사이트, 유튜브를 비롯한 다양한 사이트에 등록을 해서 기업에 대한 홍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뭐 또 제품을 그 제조하거나 또 판매하는 회사 같은 경우도 보면 제품에 대한 설명을 과거에는 뭐 이미지 그리고 이 텍스트 중심으로 제품에 대한 설명을 제공했는데, 요즘은 또 이 동영상을 활용해서 제품에 대한 설명을 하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제품이 조금 더 많이 팔리도록 하는 그런 기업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 동영상을 만드는 예, 소프트웨어도 다양하게 이제 있는데, 그 중에서 아마 동영상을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이 무비메이커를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비메이커를 활용해서 이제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할 건데, 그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무비메이커 말고도 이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들은 상당히 많이 있지만은, 어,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면 무비메이커만 잘 그 활용을 해도 뭐 기업에서 필요한 동영상을 그 만드는 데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다는 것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지금 보면 어, 사진 세 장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내가 그 송해공원에 가, 가서 사진 세 장을 이렇게 촬영을 했고, 그리고 이제 송해공원에서 일정한 시간마다 이렇게 분수 쇼를 하는데 그 동영상도 직접 어, 촬영을 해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그 동영상 그리고 세 장의 이제 사진을 활용해서 이 송해공원에 대한 동영상을 만드는 절차를 어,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사진 같은 경우는 휴대폰으로 촬영한 사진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 휴대폰에, 휴대폰으로 촬영한 사진도 이 포토샵 같은 것을 활용해서 조금 이게 좀 더 예쁘게 좀 더 이렇게 편집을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송해공원과 관련된 이제 사진 세 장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런 사진들도 그 휴대폰으로 그 촬영한 사진을 그대로 사용을 할 수, 할 수는 있겠지만은 포토샵에서 사진의 크기도 조금 조절을 하고 이미지, 이미지 크기에서 이제 사진의 크기도 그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조정이라는 메뉴, 그 이미지의 조정이라는 메뉴에서 이미지의 좀 선명도를 조금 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지금 보면 현재 이 사진 송해공원 입구에 가면 이제 볼 수 있는 사진인데, 이 사진도 어때요? 조금 이 색상도 조금 바꿔줄 수가 있겠죠. 기왕이면 조금 보기 좋도록 동영상 안에 들어갈, 들어갈 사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조정이라는 포토샵의 이미지 조정이라는 메뉴를, 메뉴를, 메뉴에서 색상 균형만 사용해도 사진을 조금 예쁘게 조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사진을 저장하면 될 겁니다. 자, 이 포토샵으로 본인이 이제 휴대폰으로 촬영한 사진을 사진의 크기나 사진의 색상도 조금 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사진 세 장이 다 사진의 크기라든지 사진의 색상 같은 게 어느 정도 조정이 되었고, 또 조금 전에 이제 직접 촬영한 동영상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것들을 이 무비메이커에서 전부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비디오 및 사진 추가라는 메뉴가 있는데, 송해공원의 그 폴더로 들어가서 자, 어느 사진을 한번 불러볼까요? 자, 요 사진, 송해공원이라는 요 사진, 요 사진 한 장을 불러오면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 사진의 어떤 재생 속도라고 하는데, 편집이라는 메뉴에 들어가면 재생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재생 시간 한 이 초 정도? 이 초 정도로 재생 시간을 조정할 수 있거든요. 그 편집 재생 시간 이 초로 설정을 해서 실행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현재 이 초가 됩니다. 이 초. 자, 그 다음에 홈키, 홈키를 눌러서 편집 및 사진 추가해서 또 이번에 영상을 한번 불러볼까요? 영상, 동영상을. 자, 동영상을 어, 휴대폰으로 촬영한 동영상. 자, 이 사진, 사진을 조금 전에 이 초를 설정을 했고, 영상을 불러와 보니까 전체 시간이 얼마가 됐습니까? 이십칠 초죠. 그죠? 예, 이십칠 초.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영상도 실행을 한번 시켜보고, 그래서 영상 내용을 한번 이렇게 파악을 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냥 마우스를 클릭해 갖고 이, 그 원하는 시-, 장소로 이동을 바로 시킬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영상까지 사진 한 장, 사진 한 장을 제일 먼, 제일 첫 번째 이제 불러오고, 그 다음에 이제 휴대폰으로 촬영한 영상을 하나 불러오니까 전체 시간이 이제 이십칠 초가 됐습니다. 그죠? 사진 한 장을 더 한번 또 불러와 보겠습니다. 어느 사진을 불러올까요? 자, 요 사진. 요 사진은, 요 사진도 불러오면 편집에서 재생 시간을, 어, 좀 조절, 조정을 해주는데 요것도 한 이 초로 하겠습니다. 재생시간 이 초. 현재 이 사진은 조금 크게 해서 한번 볼까요? 이 사진은 그 송해공원 근처에 이 맛집들을 다 이렇게 지도상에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이게 맛집에 대한 지도라고 하는데 송해공원에 처음 간 사람들은 아주 유용한 그 이미지입니다. 자, 요 사진도 조금 전에 이 초로 편집해서 그러고 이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진 한 장이 마지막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죠? 요 사진, 마지막 사진이 지금 요거죠. 그죠? 예. 요것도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사진을 불러온 다음에는 편집해서 재생시간, 재생시간을 조절하면 되는데, 자, 요것도 한 이 초 정도 요렇게 이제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 무비메이커에서 사진 세 장을 불러왔고 동영상 한 장을 하나를 불러왔습니다. 맞죠? 그죠? 그렇게 하니까 전체 시간이 삼십일 초가 되었죠. 삼십일 초. 자, 물론 사진의 위치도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불러왔던 사진 마우스로 클릭을 하고 원하는 장소로 옮기면 됩니다. 원하는 장소로. 자, 자, 이 동영상을 보면 제일 처음에는 굉장히 큰 바위에 이 글씨가 이제 새겨져 있는데, 자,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이 사진은 그 이 초, 실행, 재생 시간은 이 초죠. 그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불러온 사진을 그 두 번째 위치로 바꾸었습니다. 맞죠? 그죠? 요렇게 해서 어, 바꾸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송해공원에 가면 일정 시간마다 이렇게 분수 쇼를 하는데 그 동영상을, 그 영상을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마우스 클릭하면 원하는 위치로 마음대로 옮길 수가 있고, 제일 마지막에는 그 송해공원 근처에 맛집을 그 표시해 놓은 그 이미지를 이렇게 배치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내가 준비한 사진 세 장, 그리고 송해공원에 가서 촬영한 동영상 하나, 총 이제 네 개의 콘텐츠를 가지고 와서 이제 하나의 동영상을 만들게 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한 사진 세 장과 휴대폰으로 촬영한 영상, 영상 하나를 다 적절한 위치에 배치를 시켰고, 또, 또 뭐 했습니까? 어, 재생 시간도 조절을 했었죠. 자, 그 다음에 그 조금 전에 촬영한 분수쇼 모습 동영상을 보면서 조금 필요 없는 부분을 이렇게 어떻게 잘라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동영상이, 이 촬영한 영상이 너무 길거나 뭐 굳이 저 장면은 필요가 없겠다라고 생각하면 잘라낼 수가 있거든요. 얼마든지.
자, 지금 요 장면에서, 자, 다시 보겠습니다. 요 장면에서 분수쇼가 거의 끝나는 모습입니다. 맞죠? 그죠? 자, 요 정도에서 뒤에 영상을 한번 보면 뒤에 영상은 분수쇼가 끝난 장면이니까 요 이곳에서 분수쇼가 끝난 이후는 이 잘라낼 수가 있겠죠. 얼마든지. 그죠? 자, 바로 요 지점이 되는 겁니다. 잘라내고자 하는 지점에 이제 마우스 그, 그 커서를 위치해 놓고 분할이라는 도구가 있는데 분할, 분할을 클릭하면 딱 분할이 돼 버리는 거죠. 자, 다시 보세요. 분수쇼가 끝나는 장면하고 그 뒤에 딱 이렇게 분할이 돼 버렸습니다. 이 분할이 된 요 부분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제거라는 것이 나오죠. 그죠? 요 제거를 해버리면 분수쇼가 끝난 뒤에 그 영상은 그 완전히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제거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지금 그 제거를 하기 전에 영상의 길이가 삼십칠 초, 삼십일 초였었는데 제거를 딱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팔 점 구칠 초가 됐죠. 그죠? 약 그 삼 초 정도가 잘려 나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는 거죠. 처음부터 다시 그 사진 세 장하고 영상, 동영상 한 장을 가져와서 이제 적절한 위치에 배치를 했고, 또 편집 메뉴에서 재생 시간도 조절해 줬고, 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 필요 없는 부분의 영상을 분할시켜서 어, 제거를 했습니다. 그죠? 자, 처음부터 한번 재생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그 했다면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작업들이 있습니다. 이 동영상의 제목, 제목을 좀 넣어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죠? 자, 홈키, 홈, 홈을 누르고, 누르고 나면 제목 있고 자막 있고 제작진이 있습니다. 제목. 이 동영상의 제목은 동영상 제일 앞에 들어오는 거죠. 그죠? 자, 제목. 제목을 클릭을 하고, 어, 원하는 제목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뭐라고 넣을까요? 그냥 송해공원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죠? 예. 송해공원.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편집에 가서 요것도 역시 이 초 정도로 해주, 설정해 줍니다. 송해공원이라는 제목을 이 초로 설정하겠다라는 거죠. 자, 요렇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송해공원.
제목이 들어갔죠. 그죠? 그 다음에 자막을 넣을 수가 있는데, 자막은 이제 특정 영상이 그 나올 때 그 영상을 설명해 주는 이제 것을 보통 자막이라고 합니다. 조금 전에 우리 분수쇼 한, 하는 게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자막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분수쇼가 어느 정도 진행된 다음에 넣어주는 것도 괜찮겠죠. 그죠? 자, 요 정도 해서 자막을 한번 클릭을 해보고, 자막을 클릭해서 여기에 이제 그 입력을 하면 됩니다. 송해공원 분수쇼라고 한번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송해공원 분수쇼라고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이제 요것도 편집해서 그거 서식에서 재생 시간을 한번 뭐 십 초 정도? 한 십 초 정도를 넣어줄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요 자막도 글자, 글자를 조금 굵게 하고, 그 다음에 뭐 글자의 색깔도, 색깔도 이제 넣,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색깔을, 이 글씨의 색깔, 색깔도 한번, 어, 바꾸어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표시가 확 나기 위해서는 뭐 붉은색으로 하니까 조금 안 어울립니다. 그죠? 흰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흰색으로 하고 글자 크기, 크기를 조금 크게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적절한 위치에, 위치에 배치를 할 수가 있겠죠. 그죠? 네. 끝에 한번 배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송해, 자막을 송해공원 분수쇼라고 했고, 글자의 색은 그, 그 흰색으로 했습니다. 맞죠? 그죠? 글자의 크기는 삼십육 폰트 크기로 했죠. 그죠? 자, 요렇게 해서 어, 이 분수쇼가 처음 시작되는 부분에 가서 실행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송해공원 분수쇼라는 자막이 나오죠. 그죠? 예. 자막이 십 초간 어, 진행이 되게 될 겁니다. 이 자막이 어떻게 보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때로는 아, 저게 뭔가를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한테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그죠? 송해공원 분수쇼. 보통 어, 거의 한 두 시간마다 이런 분수쇼가 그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제일 마지막에 제작진. 제작진은 동영상의 제일 끝에 들어가게 됩니다. 제작진? 뭐 제작진도 뭐 제작진이라고 할 수도 있, 있을 것이고, 뭐 만드니, 만드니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만드니. 그 다음에 뭐 또 하나 넣는다면 상업적 활용을 금지합니다 라든지 뭐 요것도 글자의 크기를 좀 조절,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한 삼십육 정도로 해볼까요? 그리고 적당한 위치에, 그리고 편집에서 재생시간도 만 이 초로 이렇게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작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보입니까? 다시 한번 보여주, 보여주겠습니다. 자, 만드니 상업적 활용을 금지합니다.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주 그 중요한 영상이라면 copyright, 이 저작권을 걸어 놓을 수가 있겠죠. 그죠? 이 제삼자가 내가 만든 동영상을 뭐 다운을 받다든지 아니면 또 불법적으로 상업적으로 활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저작권도 표시를 해 놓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어, 제목도 달았죠. 그죠? 송해공원, 그리고 사진 세 장, 그리고 휴대폰으로 촬영한 그 영상 가져와서 하나의 동영상이 이제 완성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동영상에 필요 없는 부분도 잘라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을 한 번 더 보면, 이 동영상을 보면서 또 필요 없는 부분을 혹시나 또 잘라내야 되는 부분이 있는지를 한 번 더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네. 지금 보면 뭐 이 분수쇼가 계속 진행되는 모습이니까 굳이 더 이상 제거를 안 해도 되겠죠. 그죠? 네. 제거하는 것을 한 번 더 보여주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그 실행을 중단시키고 분할, 분할을 클릭하면 됩니다. 분할을 클릭하고 필요없는 부분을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제거하면, 제거하기 전에 이제 동영상이 지금 삼십이 점 구칠 초였는데 제거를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삼십일 점 구삼 초, 약 일 초 정도가 줄어들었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조금 크게 한번 볼까요? 크게 한번. 자, 이 자막이 들어간 것이 선명하게 보이죠. 그죠? 송해공원 분수쇼. 네. 뭐 글자의 색이나 글자의 크기는 얼마든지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죠. 그죠? 네. 자, 마지막 제작진까지 다 이제 봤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아, 이 정도면 뭐 동영상으로 괜찮겠다라고 하는 판단이 든다면 지금부터 이제 두 가지 작업을 해야 됩니다. 먼저 파일에 가서 프로젝트를 저장하게 되는데, 이 동영상을 만드는 이 원본 파일을 저장을 하는 것이 필요하죠. 원본 파일을. 이 프로젝트 파일은 나중에 이제 불러내서 얼마든지 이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수정을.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동영상은 오랫동안 보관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프로젝트 파일을 반드시 저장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렇지 않는 경우 뭐 딱 한 번으로 저장하고 더 이상 이 동영상을 뭐 수정하거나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동영상 저장으로 가면 됩니다. 동영상 저장으로 가서 컴퓨터용 컴 송해공원, 송해공원이라고 하고 어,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 영상이 짧기 때문에 뭐 금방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다 되고 나면 이제 저장이 완료됐다라고 나오고, 재생을, 내가 만든 동영상을 한번 재생을 해, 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 재생을 보면서 뭐 좀 수정해야 되는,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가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사진의 선명도는, 사진은 포토샵으로 제대로 어, 만들어진 건지, 또 휴대폰으로 촬영한 영상은 제대로 보이는지, 뭐 불필요한 부분은 많이 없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더 보면, 보면 되는데, 이렇게 하고 조금 전에 동영상은 이제 저장이 되었습니다. 맞죠? 그죠? 동영상은 저장이 되어서 지금 여기 송해공원이라는 그 파일명으로 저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 파일, 프로젝트 파일은 프로젝트로 이게 저장하는 거, 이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나 송해공원 파일 폴더로 가서 역시 또 여기도 송해공원, 송해공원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면 됩니다. 네. 자, 요렇게 이제 하면 어, 모든 작업이 다 끝났죠. 그죠? 자, 이 프로젝트 파일이, 프로젝트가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정할 필요가 있으면 요걸 불러, 불러와서 수정을 하면 될 것이고, 어, 최종적으로 이제 완성된 동영상이 이제 여기 있는 거죠. 그죠? 이 송해공원이라는 이름으로 이 최종 완성된 이 동영상은 뭐 유튜브 같은데 등록해서 이 활용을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창업기업에서 기업의 홍보를 위해서, 아니면 기업에서 생산하거나 판매하고 있는 상품에 대한 홍보를 위해서 이 동영상을 만들고 또 동영상을 다양한 사이트에 등록을 하는 것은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설명이 필요한 부분, 제품을 구입한 그 고객들이 아, 이 제품을 좀 제품에 대한 설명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라든지, 요즘은 또 구입을 하고 조립을 해야 되는 그런 제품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제 어떻게 조립을 하는 절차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뭐 텍스트 문장으로 설명을 하는 것보다는 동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서 동영상으로 사용 방법이나 제품의 조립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준다면 고객이 조금 더 만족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기업에 대한 홍보뿐만 아니고 그 제품에 대한 홍보, 그리고 제품에 대한 사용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그래서 요즘은 이 창업기업에서 이 그 기업 자체에 대한 그 홍보뿐만 아니라 이 다양한 기업에 대한 좀 고객들의, 고객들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고 고객들이 우리 기업에 대해서 조금 친밀감을 느끼고 또 우리 기업에, 우리 기업에서 생산하거나 그 판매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도록, 또 그 제품을 도대체 어디에 가서 구매를 하면 되는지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하나의 동영상으로 충분히 제공을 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